오늘 우리가 읽는 이 열왕기하 24장의 내용은 유다 말기에 해당되는 여러 격변들, 그것에 대한 소개를 해줍니다. 유다 나라, 바벨론이 세력을 확장하면서 이 유다 나라를 세 번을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 연대가 언제쯤이냐? 느부갓네살 왕이 침공한 첫 번째 침공은 605년입니다. 주전 605년 첫 번째 침공이에요. 이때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는 일이 있어서 그 바벨론에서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되고요. 두 번째 포로가 언제가 되냐면 597년경에 또 포로로 한번 끌려가게 됩니다. 이때 포로로 끌려갔던 유명한 선지자 에스겔이 함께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역시 예언을 하면서 이 에스겔서를 기록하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공격에서 이제 유다가 결국 패망을 하게 되는데 그때가 586년경입니다. 그래서 약 10여 년 정도 세월이 흐르고 난 다음에 포위 공격 끝에 약 1년 반 정도의 포위 공격 끝에 유다 나라가 결국은 패망을 당하게 돼요. 그래서 유다의 역사도 결국 북이스라엘의 역사와 같이 안타깝게 역사 속에 사라져버리는 일이 있게 되었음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읽은 앞부분에 보면은 첫 번째 침공하는 때에 누가 다스렸느냐? 바로 요시야의 아들이었던 여호야김이 다스릴 때 그러한 일이 있게 되었음을 말해줍니다. 요시야 왕은 우리가 어제 살폈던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철저한 종교개혁을 통해서 유다 나라를 다시 세우려고 하였지만 선대의 악정으로 이미 그 나라를 다시 되돌이킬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다. 하나님의 진노가 너무나 컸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요시야 왕의 31년 통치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의 아들인 여호아스가 왕이 됩니다. 그런데 그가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애굽 왕 바로 느고에 의해서 그 왕위가 폐위돼 버려요. 그리고 그의 이복 동생이었던 누가 왕이 되냐면 여호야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앞부분에 소개되고 있는 여호야김입니다. 요시야의 또 다른 아들 여호야김이 이 유다를 다스리게 되는데 11년을 다스리게 돼요. 근데 그 통치의 모습은 악정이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하는 사실입니다.
11년을 통치하는데 3년을 바벨론을 섬기다가 배반을 하게 됩니다. 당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느냐? 바벨론을 섬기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옛적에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외세를 의지하거나 다른 외세의 세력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뢰하라 하는 말씀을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었는데 그때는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외세를 계속 의지하는 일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더니 이제 유다 나라의 패망이 선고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뜻은 바벨론을 섬겨라. 그럼 하나님이 그 바벨론 아래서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겠다는 말씀을 주시는데 또 그 말씀도 역시 듣지 않는 겁니다. 겉으로 보기엔 뭐처럼 보입니까? 어용의 왕처럼 보이는 거죠. 나라를 배반한 왕처럼 보인단 말이죠. 그러나 그 시대 하나님의 뜻은 바벨론을 섬겨라는 겁니다. 이 말은 그들을 낮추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그 시간이 찰 때까지 그들이 겸비한 자세를 가지고 바벨론을 섬기면 바벨론 아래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돌아보실 것을 말씀을 하신 겁니다. 징계를 받으라는 거예요. 낮추라는 겁니다. 근데 역시 그 말씀 역시 또 듣지 않게 된 겁니다. 그래서 3년을 섬기다가 배반하게 되면서 결국 이 바벨론 나라가 첫 번째 침공을 하면서 많은 이들을 포로로 끌고 가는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1년을 다스리다가 결국은 죽음을 맞게 되어 이것은 2절 말씀에서 우리가 읽은 것처럼 갈대아, 아람, 모압, 암몬 자손의 부대가 유다를 침공한 일인데 그것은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았다. 하나님이 예고하신 대로 된 일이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이유에 관해서는 3절과 4절 여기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다. 그 이유 므낫세 55년의 통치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대대적인 배교 그리고 불의와 포악으로 그 온 나라를 타락하게 만들었던 그 죄 때문에 이러한 일이 그들에게 닥친 것이다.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당시에 이 바빌론 나라는 계속적으로 세력을 확장해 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굽 나라도 힘을 잃어가게 되는 일이 따라온 것이에요. 그 당시 애굽을 바라봤던 이 유다의 왕은 어리석은 일을 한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 여호야김이 11년 통치 이후에 그의 아들이었던 여호야긴이 또 유다의 왕이 됩니다. 그러나 3개월 만에 어떤 일이 생기느냐? 포로로 끌려가는 거예요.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바빌론의 두 번째 침공에 의해서 이때부터는 이제 포로로 끌려가요. 포로 끌려가서 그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스겔이 그 포로 가운데 있게 되었다 하는 것이고요. 바벨론 왕 8년이 되던 해 왕과 모친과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을 다 끌고 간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또 생겼느냐. 13절과 14절 읽은 말씀에 보니까 성전과 왕궁의 모든 보물을 빼앗겼다. 성전의 금그릇이 다 파괴되었고 비천한 자 외에는 모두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왕중의 첫 번째 포로로 끌려간 인물이 바로 여호야긴입니다. 3개월 다스리자마자 결국은 바벨론 침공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게 돼서 바벨론에 있게 되는 일이 생겨나게 된 겁니다. 이 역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된 일이다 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가 앞에서 히스기야 시대에 그의 통치 말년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던 말씀대로 된 일입니다. 그가 모든 창고를 열어서 바벨론 사절단에 그것을 다 보이게 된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내가 보여준 이 모든 보물들 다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이다 했던 그 말씀대로 제 두 번째 침공 때 이러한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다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3개월 만에 포로로 끌려간 여호야긴이 자리를 비우게 되니까 누가 왕위가 되냐면 그의 숙부였던 우리 많이 들어본 이름입니다. 맛디디야 혹은 시드기야라고 하는 유다의 마지막 왕이죠. 이 시드기야가 이제 왕이 된 겁니다. 이 시드기야는 웃시야의 자녀 쪽에 해당이 되겠죠. 웃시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시드기야 숙부가 되니까요. 여호야김의 숙부가 되던 사람이니까 이 마지막 유다의 왕이었던 시드기야가 다스리게 되는데 이때 그가 다스린 연도가 약 11년 정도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시드기야 역시 배반하게 되죠. 배반하게 되면서 결국은 바벨론이 또다시 침공을 하는데 유다를 포위 공격을 하면서 북이스라엘의 패망과 같이 처참한 그런 종말을 맞게 되면서 그리고 이 시드기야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계속적으로 그 시대까지도 말씀의 종들을 통해서 계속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왕들이 계속 거역하는 일로 인해서 이러한 심판을 더 빠르게 재촉하는 그런 일이 되고 말았음을 우리가 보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다의 말기, 요시야 왕의 이 자녀들 세대에 급격한 그리고 혼란스러운 왕위의 계승들이 되면서 포로로 끌려가고 바벨론의 세 번에 걸친 공격을 당하게 되면서 마침내 주전 586년경 유다 나라도 패망하게 됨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24장에서 다 이것을 소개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자신들이 살고 있는 시대에 일어나고 있는 역사적인 교훈, 왜 그렇게 왕위가 복잡하게 변모되고 혼란스러운가 하는 것은 그거는 분명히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의 관계에 크나큰 문제가 생겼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계속 나라가 혼란을 겪고 국권을 상실하고 외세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고 왕이 포로로 끌려가는 이런 수치스러운 일들이 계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왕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선지자를 통해서 마지막까지 들려주는 그 말씀을 듣지 않는 그 일로 인해서 결국은 마침내 피할 수 없는 화를 자초하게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역사의 교훈을 교훈으로 삼을 줄 아는 그런 왕, 그렇지 못한 왕, 그 운명이 이와 같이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다 줌을 우리가 보게 되죠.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일부러 낮추어서 그들로 하여금 겸비하게 하시고자 하실 때에도 그들이 그 말을 듣지 않고 거역함으로 결국 또 화를 자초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때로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를 낮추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잘 감당해야죠. 그 때가 지나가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까지 겸비한 마음을 갖고 때를 기다려야 되는데 또 그걸 못 참고 또 자기 마음대로 생각대로 그렇게 하면서 하다가 결국 더 큰 화를 부르게 되는 일이 따라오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보면서 신앙적인 역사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본받아야 할 것들은 잘 본받는 일에 힘을 기울이고 반면교사로 삼아서 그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일에 대해서는 경각심을 가지고 고치고 돌이키는 자세를 늘 가지면서 살아야 오늘을 하나님 앞에 더 잘 섬기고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고 내일의 삶을 더 기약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이런 교훈들을 또다시 마음에 새기면서 하루하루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섬기고 또 잘못된 것들은 돌이켜서 하나님을 참되게 섬겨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추운 일기 가운데에서도 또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저희의 걸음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앞서행하시며 저희에게 들려주신 이 말씀, 또 그 교훈 저희 마음에 잘 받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의 삶 속에 저희를 겸비하게 하셔서 이런저런 일들을 만나게 하실 때에는 하나님 앞에서도 그런 일들을 잘 감당하고 그 겸비한 때를 잘 보낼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해 주셔서 언제든 우리를 마침내 복을 주시고 우리를 높여 주시려는 하나님의 그 약속, 하나님의 그 목적을 저희가 잘 기다리고 인내함으로 받는 저희의 삶이 될지언정 무엇이든지 저희 마음들에 원치 않는다 해서 하나님의 이러한 섭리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그러한 삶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신앙적인 역사의식을 갖고 고칠 것들은 늘 고치고 경계하며 힘써 본받아야 할 일들에 관하여서는 또 잘 본받는 교회, 그러한 성도들이 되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